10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의 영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예, 잘 주무셨습니까? 지혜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혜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는 시간들이 되고 있으십니까? 예, 지혜. 처음 엊그제 말씀드렸다시피 지혜라는 것은 단순한 꾀, 순간의 위기를 모면하는 그런 꾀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더라라고 했지 않습니까? 지혜, 우리가 지혜롭다, 지혜 있다, 지혜 있게 살자, 이런 이야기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자, 이게 지혜롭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 위하여서 어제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 뭐 하자고 했습니까? 열심히 구하고 또 찾고, 뭘 하듯이? 은을 찾듯이, 그리고 숨겨져 있는 보배를 찾듯이 열심히 찾아야 된다. 그래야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하시더라 라는 겁니다. 열심히 찾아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 열심히 살아야 됩니까? 대충 그냥 삽니까? 여러분 다 열심히 사셨잖아요. 그죠?
제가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그 인생사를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여러분을 뵈면 참 열심히 사셨겠구나, 열심히 사셨구나, 이런 마음이 참 많이 듭니다. 그래서 뵈면 또, 아, 나도 더 열심히 살아야지 이런 마음도 들고 그렇습니다. 열심히 살아왔고 앞으로도 열심히 사실 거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 점점 이 땅에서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육신이 연약해지고 여러 곳에서 또 아프기도 하고 힘이 또 빠질 때도 있고 그런데 그래도 하나님 나라 가는 순간까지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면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열심이라는 게 조금 모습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젊었을 때는 몸을 많이 움직였다면 이제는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영적으로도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는 것이 참 중요하더라. 그러니까 육체는 조금 덜 움직여도 영적인 활동은 활발하게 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이게 꿈을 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현실에서 눈을 뜨고 있어도 꿈을 꾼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 나라를 끊임없이 소망하는 그러한 모습을 꿈을 꾼다라고 합니다. 이 땅 가운데서는 아직 여전히 부족하고 참 이 땅 가운데서는 발견하지 못하는, 발견하기 어려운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는 이 땅에 두 발을 딛고 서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꿈꾸는 그게 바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런 영적인 활동입니다. 영적인 활동들을 많이 하시고 가능하다면 육체적인 활동까지도 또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허락하시는 범위 안에서 열심히 하시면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통해서 열심히 찾고 구해야 됩니다. 기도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바르게 잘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하나님과 관계가 있게 영적으로 밀접하게 하나님과 연관되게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부모와 자식이 대화를 하는데 이 언어가 다르면 대화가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느끼십니까? 요즘 젊은 세대가 어떤 이제 표현들을 많이 하냐면 신조어를 많이 씁니다. 신조어 아십니까? 요즘 들어가지고 컴퓨터, 뭐 핸드폰 이렇게 SNS 주고받는 이 대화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이 긴 것들을 자꾸 어떻게든 짧게 하려고, 뭐 편리해서 좋긴 한데 자꾸 이렇게 있는 말들을 바꿔가지고 쓰니까 바꿔가지고 쓰고 그걸 너무 당연하게 자연스럽게 쓰니까 무슨 말이지 하는 말들이 많죠.
<laughs> 저도 아, 이게 참 희한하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다, 이런 내용들이 많은데 우리 은퇴하신 권사님 저보다 더 많이 아실 수도 있겠지만 참 어렵지 않습니까? 이게 언어가 참 잘 안 통하면 힘듭니다. 그리고 언어도 잘 안 통하는데 생각도 전혀 다르면 대화하기 진짜 어렵습니다. 그래서 부모는 딴 말하고 자식은 딴 말하고 같은 공간에 있어도 서로 딴 말하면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가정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한 방향으로 나아가기가 참 어렵잖아요. 그죠? 이 세상을 가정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 아버지 어머니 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생각, 우리의 언어가 다르면 굉장히 힘듭니다. 어렵습니다. 조금 이렇게 그냥 단적인 표현으로 이 콩가루 집안 될 수 있습니다. 이 엉망진창, 이게 뭐지 싶은. 그래서 세상이 콩가루 세상 되면 안 되는데 하나님과 이게 소통이 안 되니까 세상이 희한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창조하신 너무나 기적과도 같은 이 세상이 왜 이럴까? 왜 이렇게 서로 왜 이럴까? 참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구하고 찾아야 되는데 그 열심히 구한다는 게 성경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마음과 뜻과 무엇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이게 어떤 표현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생각할 수 있는 걸 주셨지 않습니까? 생각. 인간의 생각이 너무 대단합니다. 정말 인간의 생각을 통하여서 이루어진 이 과학적인 기술 이런 것들을 바라보게 되면 너무 놀랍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지만 인간의 생각이 정말 놀랍다 이런 걸 느낍니다. 뇌의 기능이, 뇌의 성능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뇌를 사용하는데 하나님께 사용해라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뇌를 좀 사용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생각, 우리 마음, 이 감정인데 이 감정이 참 대단합니다. 이 감정을 과학적으로 어떻게 설명해냅니까? 수많은 감정들이 우리 안에서 하루에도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이 감정을 통하여서 우리는 생명을 걸기도 합니다. 너무나 사랑하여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서 우리의 목숨을 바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감정이라는 게 그냥 이 이성으로 잘 판단되지 않을 그런 너무나 대단한 그런 가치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감정을 하나님께 좀 쏟아라 라고 하는 거잖아요. 또 뭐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의지라는 게 있잖아요. 의지. 그래서 지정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의지. 그러니까 인간에게 주신 이 의지라는 것, 힘을 다한다는 것, 이 의지라는 게 대단합니다. 불가능하다 여기는 것들을 가능하게 해버리는 이 놀라운 게 하나님 주신 의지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인간의 모습은 어떠냐 하면 놀라운 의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의지를 통하여서 인간이 막 이루어가는 것들이 대단합니다. 근데 이 의지를 어디에다가 쓰라고요? 하나님을 아는 데 쓰라. 신명기 6장 말씀 유명하지 않습니까? 쉐마의 말씀인데 6장 5절에 너무나 당연하게도 방금 이야기했지만 4절부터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하라고요? 사랑하라. 사랑하라. 이게 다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라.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된다. 이런 지혜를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 지혜의 소리를 들어야 된다. 여호와를 경외해야 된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이 표현들이 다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자꾸 표현들이 달라가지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다 같은 의미입니다. 근데 자꾸 다르게 표현하는 게 뭐냐면 한마디로 하니까 너무 몰라서 그렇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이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사랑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사랑하시고 저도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딱 듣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좀 느낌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저와의 관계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그 여러분의 경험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같은 말 사랑합니다라고 표현했는데 받아들이는 사람은 다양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아, 또 쓸데없는 소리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좀 형식적인 이야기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 참 좋다 따뜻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아, 나도 사랑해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도 사랑한다고 표현했는데 다들 다르게 받아들이니까 이 표현을 이 제대로 표현하고자 다르게도 이렇게도 접근하고 이렇게도 접근하고 다양하게 접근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다양하게 접근한다고 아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말하고자 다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하는 거거든요. 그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복하고 하나님의 나라로 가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놀라운 은혜와 평안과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단순한 표현들을 여러 가지 표현들로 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잠언서에도 그대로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 3장 1절에 보게 되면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당부하지 않습니까? 잊어버리지 마라. 잘 생각을 해라. 하나님의 말씀을 머리로, 이 뇌로, 하나님 주신 이 대단한 뇌를 통하여서 기억해라. 자꾸 생각해라. 그리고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떻게 하라고요? 지켜라. 의지를 가지고 지켜라. 같은 의미거든요. 그죠? 성경 보면 사실 다 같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걸 깨달으면, 머리로 깨달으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늘 똑같은 얘기하네. 그런데 가슴으로 느끼면 같은 얘기가 늘 감사와 은혜가 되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고 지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단순히 오래 산다 이런 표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게 되면 우리의 생명이, 우리가 살아있는 이 삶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 표현이거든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생명력이 넘쳐난다라는 표현인데 오랜 날들 동안 생명력이 넘쳐난다. 근데 생명이라는 것은 생명의 영, 성령님과 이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 연결된 게 아니라 생명 자체의 근원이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신 거죠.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한 그런 날들이 오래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찾으면 성령 충만할 것이다. 이런 의미예요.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성령께서 임재해서 성령께서 이끌어 가심을 우리가 느끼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내 중심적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내 안에 함께 하셔서 성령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더하여서 참된 평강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이 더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임하시면 그냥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이 평강은 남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상처받아도 나는 괜찮아, 나는 좋아, 이렇게 얘기하는 평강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 정말 안 되는 거거든요. 내 이웃은 고통스러워하는데 나는 평안해, 나는 괜찮아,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진짜 평안이라는 것은, 진짜 성령의 충만함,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그들과 함께 우는 거지 않습니까? 진짜 마음을 함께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게 마음을 쏟지만 우리의 깊은 곳에서 뿌리 내리고 있는 그 흔들리지 않는 그게 평안입니다. 잠깐 우리가 편안한 거, 잠깐 괜찮은 거, 이걸 여기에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잠깐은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막 같이 눈물 흘리고 괴로움에 기도하고 이렇게 하지만 우리 마음 깊은 곳, 가장 큰 근본 내면에서는 뿌리 깊게 하나님의 평안이 있는 것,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것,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인자와 진리가, 인자라는 것은 사랑을 의미하죠. 진리는 하나님의 뜻. 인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이 내게서 떠나지 말고 그것을 내 목에 매며 내 마음판에 새겨라 라고 합니다. 다른 거 말고 하나님의 이 사랑과 하나님의 뜻이 우리 마음판에 새겨지면 이 지워지지가 않잖아요. 그죠? 마음판에 새겨라, 이렇게 당부하고 계십니다. 그리하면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하나님께 은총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마음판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을 잘 새기면 하나님의 은총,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다른 쪽에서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게 아니라 자꾸 다른 곳에서 은혜를 경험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뭔가 물질이 풍요하게 되어서 은혜를 경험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새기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뭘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도 중요하고 사람들에게 귀중히 여김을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게 성경의 근본, 율법의 이 정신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나 중요한데 하나님을 사랑하면 이와 동시에 이웃도 사랑하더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떼어놓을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함과 동시에 사람들은 우리를 귀중히 여기더라. 왜냐하면 스페셜하거든요. 특별하거든요. 와, 야, 이렇게 살 수 있구나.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이 죄 많은 세상 속에서 어떻게든 남들을 짓밟고 살아가야 되는, 어떻게든 내 배를 배부르게 해야 되는 이 세상이 끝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죽기 전에 어떻게든 뭔가를 이루어야 되고 어떻게든 내 욕심을 채워야 되는 이 세상의 원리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 영원한 것을 소망하고 나를 헌신하고 희생하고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그렇게 살아내기 위해 노력하고, 그런 사람이 어떻게 귀중히 여김을 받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때로는 손해보고 이용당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을 통하여서 진짜 세상은 너무 귀하게 그렇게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변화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이루고자 하는 것은 그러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마음의 감동을 받은 사람이 그 감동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거죠. 5절에 보게 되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자, 비슷한 의미에서 내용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면서 악을 떠날지어다. 이 내용들이 다 같은 의미로 사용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서 무엇을 하라고 합니까? 마음을 쏟아서, 아까 처음부터 얘기했지 않습니까? 5절에도 나오지만 처음부터 이야기한 내용. 너는 마음을 다하여서 내 명철을 신뢰하라. 아니죠. 우리는 마음을 다하여서 내 명철을 신뢰하려고 하지만 마음을 다하여서 먼저 여호와를 신뢰합니다. 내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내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자, 다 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헷갈리시지 말라고 제가 여러 가지 표현들을 쓰는데 다 같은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모든 것들이 다 같은 의미인데 내 명철을 신뢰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같은 의미로 그를 범사에 인정하라. 범사에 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해라. 하나님을 신뢰하면 당연히 인정이 되겠죠. 같은 말입니다. 이 신뢰라는 것이 그냥 잠깐 잠깐 말로 표현하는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신뢰하는 거, 진짜 신뢰하는 거. 지금 당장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고 구원하시고 이런 것들을 근본적으로 신뢰하는 거. 이렇게 하라라는 거지 않습니까?
범사에 그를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리라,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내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위대하고 대단한 존재신지 그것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면 악에서 떠나집니다. 떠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악은 우리에게서 떠나게 됩니다. 이것이 8절에 내 몸에 양약이 되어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렇게 살면 은혜가 되고, 그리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이 생명의 삶이 늘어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이 몸에 영약이 되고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우리가 하루하루 삶에 힘이 넘친다는 거죠. 막 새로운 새 힘을 얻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9절 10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찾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되면 우리는 어떤 느낌을 받냐면 감동하게 됩니다. 감동. 감동하면 사람이 변합니다. 그죠? 부부간에 어떻습니까? 자꾸 내중심적으로 상대방을 바꾸려고 하면 안 되죠. 진짜 안 되죠. 그러니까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상대방을 이용하면 이 관계가 건강하지 않습니다. 자꾸 투닥투닥거리고 막 싸우고 이런 가정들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떻습니까? 서로가 서로의 욕심을 채우려고 합니다. 자기 중심적인 거죠. 서로를 위한 희생과 헌신과 배려와 이런 것들이 없을 때에 자꾸 다툼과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온전히 스스로를 헌신하시고 낮아지시고 오셔서 소통하시려고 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고 다른 곳을 자꾸 생각하고 있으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할 때 창조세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창조세계를 진짜 아름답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감동을 하게 되면 변화하게 되는데, 감동한 사람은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십일조나 감사의 예물이나 이런 것들을 사실 억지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너무 감사하니까 다 하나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 내면 안 돼. 다 내지는 마. 그래도 이 10분의 1을 내고, 그리고 감사할 때 예물을 또 내고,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또 귀한 곳 가치 있는 곳에 사용해야 돼 라고 하시는 거지, 사실 하나님 앞에 다 드리면 되는 거고 실제 다 드리는 삶을 사는 거잖아요. 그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이걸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감사함으로 당연하게 이렇게 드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또 하나님 가만 안 있으세요. 그죠? 은혜도 주셨는데 또 이렇게 드리는 마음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뭐 하나님 나라에 이 재물이 없어가지고 그 재물이 좀 더 추가됐다고 기뻐하시겠습니까? 그거 전혀 아니잖아요. 그죠? 그 마음이 너무 좋고 아름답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10절에 너의 창고를 가득히 채우고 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은혜를 우리가 또 느껴보지 못한 또 다른 은혜를 날마다 날마다 공급해 줄 때에 와, 와, 또, 또, 또 부어주시네, 또 부어주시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이 뭐 어떤 재물이 많아지고 단순히 이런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놀랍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 생각지도 못했던, 지금 이 자연 만물을 보면 우리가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면 자연 만물이 고맙지가 않잖아요. 그죠? 이게 뭐 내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은혜를 딱 받게 되면 자연 만물을 봤을 때 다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아, 너무 너무 감사하고 좋은 거예요. 이 세상이 하나님의 선물인 거죠. 우리 이웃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고, 우리 가정이 온갖 것들이 감사할 제목이 되어버리는 참 대단한 신기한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현실은 똑같은데 바라보는 관점이 전혀 달라져 버리고 마음이 전혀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사람이 달라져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속한 사람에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죠. 어떻습니까? 이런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 아닙니까?
지혜로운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지혜를 간구하고 하나님께서 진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러한 뜻을 구하고 거기에 우리의 마음을 쏟고 힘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에 중요한 것들 너무 많지만 그 중요한 것들 이전에 하나님을 향하여서 구하고 찾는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를 늘 생각하고 그 생각을 통하여서 늘 마음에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감동이 있게 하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이 의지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 날마다 다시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얼마나 충만한지 또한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